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큰키즈 구독자 여러분께 인- 간단한 인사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늘 이 국립외교원에 온 기회에 큰키즈 기자님들하고 인터뷰를 할 수 있어서 아주 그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그 이 인터뷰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다루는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천사 년 초에 그 아테네 부임을 했는데 그리스 대사로 그해 팔월에 백칠 년, 백팔 년 만에 그 올림픽이 본래의 둥지로 돌아왔어요. 그때 우리 한국 그 선수단을 그 지원하고 그런 게 아주 그 뜻깊은 기억으로 남아있고요. 그때 아마 우리 한국 사람들이 우리 한국 역사상 가장 많이 그리스를 방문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그 우리 선수들 그 성적도 굉장히 좋아서 당초 목표인 십 위권 안에 다 들어가고, 그 아테네 올림픽을 맞이해서 이 한인사회에서 그 운영하는 그 매거진 같은 게 있었어요. 그 매거진에 이런 글이 써 있었어요. 제우스 신화 비켜라, 단군 신화 나온다. 지금도 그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지금까지 아세안과 특별 정상회의를 그 세 번 했습니다. 제일 차 특별 정상회의는 이천구 년 유월 제주도에서 개최되었는데, 그때 제가 주 태국 대사로 있었는데 그때 태국이 아세안 의장국이었어요. 그래서 아주 밀접히 조율을 하고 역사상 처음으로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가 한국에서 개최되었는데 아주 훌륭한 성과를 거두고 그것이 아주 밑거름이 되어서 한아세안 관계가 오늘날까지 잘 이렇게 순조롭게 발전되어 오는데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는데 상당히 그 흐뭇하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아시다시피 태국은 그 이제 천구백육십칠 년 그 아세안 그 창설 당시에 이 방콕 선언을 통해서 그 아세안을 출범시켰잖아요. 천구백육십칠 년 팔월 칠일인가. 그때는 다섯 나라가 참여를 했는데, 그래서 아세안의 그 창립 회원국이고, 그래서 아세안의 성공에 아주 막대한 지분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태국이에요. 우리나라는 이제 태국하고 관계 한 몇 가지 점에서 볼 수가 있는데, 한 태국 간의 그 양자 관계도 굉장히 수려하고, 그 다음에 한 메콩 관계, 거기서 태국이 그 메콩 협력을 주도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메콩의 그 아주 큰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한국과 메콩 협력에 있어서 태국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제 더 나아가서 한아세안 이 관계, 한아세안 관계에 있어서도 태국이 아세안의 창립 회원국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한아세안 관계 발전에 있어서 이 태국을 매개로 해서 굉장히 아주 이 중요한 일을 우리가 지금 많이 이루어왔다. 크게 한 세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한아세안 양자 관계는 그 지금 전략적 그 동반자 관계입니다. 전략적 동반자 관계라는 의미 아시잖아요. 이 국가 간의 관계가 어떤 최상급의 관계에 이렇게 올라가 있을 때 그걸, 또 태국은 굉장히 중산층이 두터운 나라예요. 그러다 보니 그 한류 그 비즈니스가 굉장히 흥행을 해요. 그래서 어, 그런 분야에 있어서 태국과 한국과의 관계가 굉장히 깊고, 그래서 그만큼 태국하고 관계는 동남아시아 다른 나라, 아시안 영국 다른 나라들보다도 뿌리가 있고 굉장히 깊다. 동남아의 태국이 이 관계를 더 깊게 이끌어 나가면은 이 지역 전체에 큰 플러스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예. 그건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보면은 아세안하고 유럽연합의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이 diversity 있어요. 다양성이. 아세안은 열 개 회원국 가운데 몇 면을, 열 개 회원국 몇 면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 차이가 굉장히 많아요. 이 다양성을 이렇게 조화를 시켜서 이 다양성을 자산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이건 대단한 그 어떤 성과거든요. 우리가 여기에서 동남아 사람들의 어떤 지혜를 우리가 좀 본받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이 다양성을 이렇게 더 심화시켜 나가려고 하면은 그 아이덴티티를 이렇게 이제 배양을 시켜야 되잖아요. 정체성. 그 수년 전부터 아세안이 그 사람 중심의 아세안, 사람 위주의 아세안, 이제 이런 캠페인을 통해서 일반 국민들도 그 아세안이 자기한테 이익이 된다, 이 아세안을 잘 가꿔야 된다는 데 대한 어떤 인식이 점차 좀 늘어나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좀 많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 이제 아세안에 대한 인식, 이 동남아 사람들이 그 아세안에 대한 인식 자체가 굉장히 제고되고, 그래서 그 이제 아세안이 우리의 운명이, 공동 운명이다는 그런 그 인식이 점차 이렇게 이제 강화되어 나가고 있고, 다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런 여러 가지 차이 또는 다양성에도 불구하고 그 다양성이 오히려 그 아세안을 오늘날까지 이렇게 발전시킨 큰 어떤 요인이 되었고, 그런, 그런 어떤 이 지혜를 우리가 좀 본받으면은 굉장히 좋지 않겠느냐.
뭐 여러 가지 점에서 그 이제 짚어볼 수 있을 텐데요. 우선에 그 한아시안 그 에프티에이를 이 개방의 폭을, 개방의 폭과 이 범위를 더 넓혀야 된다. 어, 그런 것이 그 또 일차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금년 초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알셉이라고 이 발의가 됐잖아요. Regional 그 Comprehensive Economic Partnership. 어, 마지막 단계에서 이제 인도가 그 저 참여를 철회함으로써 열다섯 나라가 그 가입한, 이걸 좀 더 이렇게 이행을 해 나감으로 인해 가지고 그 역내 무역 투자를 또 활성화시킬 수가 있고, 또 이제 그 코로나 사태 이후에 지금 중요하게 되던 이슈들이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 협력을 어떻게 할 것이냐. digital transformation이 굉장히 가속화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digital transformation에서 한국 아시안이 어떻게 협력을 할 것이냐. 그리고 그 보건 의료 분야 협력을 또 어떻게 할 것이냐. 그 올해 처음으로 한국과 아세안 그 보건장관회의가 열렸어요. 올해 처음으로. 그래서 그 합의사항을 잘 그 이행을 해서 한국과 아세안 간의 파트너십이 보건의료 분야까지 포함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해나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그 기후변화에 어떻게 대처할 것이냐. 어, 기후변화에 이제 대처해 나가는 데 있어서 한국과 아세안의 어떤 녹색 성장 같은 것을 매개로 해서 기후변화에 대처해 나가는데 협력할 분야가 꽤 많을 것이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동남아 국가들은 어떻게 하든 아세안은 지켜야 된다. 왜냐하면 아세안이 이 동남아 그 열 나라의 그 이익에 큰 기여를 했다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도. 근데 이제 동북아에는 아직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실적이 없기 때문에 지역 국가들 관계가 그렇게 끈끈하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동북아 상황은 어떻냐면은 그 이천십구 년부터 한중일 정상회의가 지금 열리지 않고 있어요. 그 세 나라 중에서 특정 두 나라의 양자관계가 지금 틀어져 있기 때문에 그 양자관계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이 정상회의가 참여가 어렵다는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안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걸 보면은 다자협력보다도 동북아의 지역협력보다도 여기에서는 양자관계를 더 중요시해요. 그런데 그런 점이 또 있고, 그래서 아세안은 그 다자협력, 지역협력, 그것이 물론 이제 아세안 관련 그 협력을 위해서는 다른 거 만사를 다 제끼고 거기에 최우선순위를 두고 있다. 그래서 언젠가는 우리 동북아도 이런 아세안의 경험을 잘 그 원용을 해나갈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일관되게 그 주장을 해왔습니다.
저는 뭐 그렇게 봅니다. 이 대국민 외교라는 것은 이 갈수록 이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 가지 어떤 수단, 에스엠에스라는 여러 가지 각종 수단을 통해서 일반 국민들하고 외교 문제를 두고 이제 소통을 활발하고 아주 다양하게 전개해 나갈 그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하는 것이 결국 그 국익에 도움이 될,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